세례 요한의 출생은 이삭이나 예수님의 출생만큼 극적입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겠다는 약속으로 태어난 아들인데, 약속을 받고 태어났다는 점에서 세례 요한과 이삭의 출생이 비슷한 부분이 있어요. 예수님의 출생과 세례 요한의 출생은 이보다도 훨씬 더 비슷해 보입니다. 경건한 사람들이었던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가 자식이 없고 나이가 많아서 자녀를 잉태할 만한 형편이 못 됐습니다. 어느 날 사가랴가 제사장의 직무를 위해서 분향하던, 성소에서 분향하던 때 주의 사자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아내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라는 말씀과 함께 태어날 아이, 곧 세례 요한의 사명에 관해서 일러줍니다. 사가랴 부부에게 이 일이 있은 6개월 뒤에 천사 가브리엘이 이번에는 갈릴리 나사렛에 사는 다윗의 자손 요셉과 정혼한 처녀 마리아에게 나타났습니다. 정혼은 했지만 아직 결혼은 하지 않은 마리아에게 사가랴 부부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들이 태어날 것이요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말씀하십니다. 아들과 그 이름까지 말씀하신 내용이 세례 요한의 출생과 예수님의 출생 과정이 아주 매우 흡사해 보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도, 사가랴와 엘리사벳도, 그리고 요셉과 마리아의 경우도 아기를 낳을 수 없는 상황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아들을 낳게 하겠다는 약속을 통해 아들을 출산한 경우들입니다. 이 부부들에게뿐만 아니고 태어난 당사자들에게도 이것은 매우 특별한 의미가 있는 출생이었습니다. 이삭에게도 예수님께도 그리고 세례 요한에게도 자신들의 출생이 남다른 출생이었다는 점을 생각할 때마다 자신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자신들의 사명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경건한 믿음을 가진 부모에게 출생했고 세례 요한 자신도 철저하게 경건한 삶을 산 사람입니다.
날 때부터 포도주나 독주, 술을 마시지 않았고 모태에 있을 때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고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에 쓰임을 받는 평생을 살았습니다. 세례 요한은 결혼도 하지 않았어요. 30대에 이스라엘 전역에 그 이름이 알려진 위대한 선지자요 선생이 됐지만은 그 사역을 한 기간도 채 1년이 되지 않는 짧은 시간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세례 요한이 생을 마감하는 마지막은 분봉왕 헤롯이 동생의 아내인 헤로디아를 취한 불륜과 헤롯의 악행을 책망한 것 때문에 투옥됐다가 목배임을 당해서 그 머리가 쟁반에 담겨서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되는 비참한 죽음을 당했습니다. 30세의 젊은 나이에 결혼도 하지 않고 투박한 음식과 남루한 옷을 입고 살다가 비참하게 목배임을 당해 죽임을 당한 인물인데, 예수님은 이 세례 요한을 가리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세례 요한 참 양면이 있어요. 우리가 볼 때에는 참 너무 젊은 나이에 결혼도 못 해보고 저렇게 고생고생하다가 비참하게 죽었다라고 볼 수 있는 측면이 있는 반면, 예수님께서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칭찬하시게 되는 그 누구도 들을 수 없는 칭찬을 들은 인물, 그 사람이 세례 요한이었다는 거죠. 함께 오늘 본문 요한복음 3장 26절로 27절을 함께 같이 한 번 더 봉독해 보겠습니다. 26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아멘. 세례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스스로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하지 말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그렇게 선포하였습니다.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설교하셨고, 세리들은 부과된 세금 외에는 거두지 말고, 군인들은 사람들에게 강탈하지 말고 거짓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이렇게 설교하였습니다.
우리가 들을 때에는 그냥 평범한 내용의 설교잖아요. 그런데 당시에 이 설교를 들었던 많은 사람들에게는 크게 감화를 받고 찔림을 받는 설교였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설교를 통해 유대와 예루살렘 전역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모든 사람들이 요한의 설교를 듣고 감화를 받아서 회개하고 세례를 받는 사람들이 아주 많아졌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로서 세례 요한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해졌고, 나도 한번 세례 요한의 설교를 들으리라, 나도 세례 요한에게 가서 세례를 받으리라, 그렇게 몰려드는 사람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부터 상황이 달라졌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대 땅으로 가서 함께 유하시면서 세례를 베풀기 시작을 하게 되자 세례 요한에게로 몰려들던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옮겨가는 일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세례 요한에게 오던 사람들은 점점 줄어들었고 예수님께로 가는 사람들은 점점 더 많아졌습니다. 안드레와 사도 요한처럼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사람들 중에 곧바로 예수님께로 옮겨간 제자들도 있었지만은 아직 상당수의 제자들이 세례 요한을 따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신들이 모시고 있는 스승 세례 요한의 인기가 예수님의 인기보다 점점 더 떨어지게 되고 사람들은 자꾸 세례 요한에게서 떨어져서 예수님에게로 가는 현상을 보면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로서는 한편으로 자존심 상하고 또 한편으로는 근심되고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이 미운 생각, 질투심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지요. 저는 담임 목회를 하면서 25년차 담임 목사 하고 있는데 많은 새가족들이 오셨어요. 오신 분도 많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런 이유 저런 상황으로 우리 교회를 떠난 분들도 아주 많이 계십니다.
타 시도로, 장거리로 우리 교회를 출석할 수 없을 만큼 먼 거리로 이사를 가거나 결혼을 해서 남편 따라 가족 따라 교회를 옮겨가는 일은 아쉽긴 하지만 이해가 되는 일이니까 그냥 순전하게 보내드릴 수밖에 없었는데, 간혹 어떤 이들은 이 교회가 어떻다 저떻다 교회의 흠을 잡고, 담임 목사가 얼굴이 너무 까맣다, 목소리가 작다, 설교를 잘 못한다 이래가면서 담임 목사 비난하고 간 사람들도 더러 있었습니다. 제가 부족해서 생긴 일이지만은 이런 일 생기게 되면 저는 정말 밤잠을 못 자게 괴로웠습니다. 울기도 많이 울고 화를 삭이지 못해서 정말 괴로운 시간을 보낸 시간도 많았어요. 근데 어쩌다가 보면 우리 교회를 떠나간 그 사람들을 뜻밖의 장소에서 딱 마주치게 되는 일들이 있게 돼요. 제가 반가울까요? 당황스러울까요? 내가 죄진 일은 없는데 제가 당황스럽더라고요. 반갑지 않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이 새로 옮겨간 교회가 너무 좋아요. 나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요. 그런 소리 들으면 저는 속이 뒤집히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못났나? 내가 이렇게 부족한가? 엄청 마음의 괴로움을 느꼈어요. 제가 워낙 속이 좁은 사람이라서 그랬을 수도 있는데 저만 그런 줄 알았더니 웬만한 목사님들이 이런 경우를 당한 분들이 대부분이고 이런 일을 당할 때마다 저와 똑같은 감정을 느꼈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만 그런 건 아니로구나, 조금 위안을 받기는 했습니다. 우리가 그런 분들 떠나가게 될 때 왜 떠나가는지 이런저런 사정을 우리한테 말해주고 떠나가면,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내가 고치겠다, 내가 목회를 잘못하는 부분이 있으면 잘하는 부분들을 내가 배워서 잘하겠다, 그런 요량으로 심방 가잖아요. 이 사람들이 문을 안 열어줘요. 집안에 아이들 움직이는 소리, 떠드는 소리, 사람이 있는 거 인기척 다 들리는데도 불구하고 암만 초인종 불러도 문 열어주지 않고요. 투명 인간 취급을 당했어요. 이런 일을 제 아내와 제가 함께 경험할 때마다 얼마나 그 시간들이 정말 힘들고 자존심 상하고 어려웠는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 세례 요한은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는 평가가 틀리지 않은 분이에요.
사람들이 다 자기에게로 몰려가다가 예수님에게로 다 몰려가고 자신에게 몰려들던 그 사람들의 인기가 점점 떨어지는 상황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사람을 붙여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높이시고 낮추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만큼 사람은 쓰임을 받는다는 말씀이에요. 저를 세례 요한과 비교할 수는 없지만 세례 요한은 저하고는 급이 다른 분이로구나, 저는 그런 생각했어요. 이제 한 35년 이렇게 평생 목회하고 나니까 이제는 그렇게 떠나가는 일이 있어도 젊었을 때만큼 그렇게 분하고 속상하고 화나고 속이 뒤집힐 것 같고 괴롭지는 않더라고요. 그만큼 제가 이제 내공이 생기고 실력이 쌓였다, 그런 의미도 되겠지만은 세례 요한은 애초부터 이런 실력이 있는 분이라는 측면에서 우리하고는 정말 다른 분이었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자가 낳은 중에 가장 큰 자라는 그 평가가 맞는 평가로구나, 그렇게 인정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설교 중에 조금 제 넋두리가 돼서 죄송했는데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요한복음 3장 28절로 29절 함께 보겠습니다. 28절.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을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아멘. 세례 요한의 유명세와 영향력은 당시에 온 이스라엘 전체에 미쳤습니다. 이런 정도쯤 인기를 얻으면 자기를 신격화하거나 우상화하기 딱 좋은 상황입니다. 실제로 예루살렘 당국에서도 세례 요한이 혹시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조사단을 보낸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세례 요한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이 누구인가에 관해서 세 번 말을 했는데, 첫 번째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자신을 그렇게 소개했고, 두 번째는 죄사함의 회개를 선포하고 세례를 주는 사람이다. 이렇게 자신을 밝혔고, 오늘 본문에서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고 그리스도 앞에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저입니다 라고 세례 요한은 자신을 밝혔어요. 세례 요한은 자신의 신분과 자신의 사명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따르고 선지자로서의 인기가 충천할 때에도 자신을 과대포장하거나 자기 분수를 넘어서는 일을 일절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사람을 가리켜 다 함께 한번 따라해 보겠어요? 자기 분수를 아는 사람. 자기 분수를 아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자기의 신분, 자기의 사명, 자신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안 그런 분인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의 신분, 자기의 분수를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이걸 넘어서면 망합니다. 예를 들면 사울 왕의 경우, 사울은 40세의 왕이 됐습니다. 왕이 되고 2년 뒤에 블레셋과 전쟁이 벌어졌어요. 블레셋 군사력이 아주 막강했습니다. 병거가 3만, 마병이 6천, 거기다 블레셋 백성이 얼마나 많았는지 해변에 모래같이 많았더라 그랬습니다. 이런 막강한 군대가 이스라엘을 치려고 벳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을 치고 전쟁을 막 시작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깜짝 놀랐지요. 절박한 상황이 됐으니까요. 그래서 굴로 숨고 수풀로 숨고 바위 틈에 웅덩이에 막 숨어 들어갔습니다. 제사장이었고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은 이 상황에 이 자리에 없었습니다. 이래 뒤에 오겠다 하고 종적을 알 수 없는 상황에 있었습니다. 제사장이 와야 이 상황을 하나님 앞에 고하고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전쟁을 해야 되는데 제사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울 왕으로서는 여간 조급한 상황이 아닙니다. 백성들은 숨지요, 도망가지요, 흩어지지요. 적군들은 그냥 진을 치고 와와 소리를 지르고 위협하지요. 그러니까 조급한 마음에 화목제물 가져와라, 번제물 가져와라. 그리고는 자기가 제사장도 아니면서 제사를 드립니다. 번제를 딱 마치는 순간에 사무엘이 도착했습니다. 사무엘이 와서 보니까 제사장도 아닌 왕이 지 마음대로 제사를 지낸 거예요.
왕이 변명하죠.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어쩔 수 없었습니다. 백성들은 흩어지죠. 블레셋 사람들은 막 지금 쳐들어오려고 하는 상황이죠. 제사장인 사무엘은 이 자리에 없지요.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빨리 제사를 드리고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용기를 주고 그리고 힘을 합쳐서 전쟁을 대비해야 되는 상황이라 제가 어쩔 수 없이 제사를 드려버렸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사무엘이 뭐라고 그러냐 하면, 왕이여, 왕은 망령된 행동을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하나님도 왕을 버리시고 다른 왕을, 다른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왕을 삼게 될 것입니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사무엘의 말대로 자기 분수를 모르고 함부로 행했다가 사울은 불행한 왕이 되고 말았습니다. 영원히 세워지게 될 왕통이 사울에게서 다윗에게로 옮겨가는 상황이 된 거예요. 자기 분수를 알고 분수대로 사는 것이 제대로 사는 것이고 바르게 사는 것입니다. 분수를 망각하면 사울 왕처럼 망하는 일이 생겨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 꼭 새기고 명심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례 요한은 사역을 시작한 처음이나 백성들의 엄청난 인기를 얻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따르며 존경할 때나 자신의 분수를 알고 넘어서지 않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처럼 자기 분수를 알고 자기 분수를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사울처럼 자기 분수를 모르고 왕이니까, 제사장이 아니어도 위급한 상황이니까, 부득이한 상황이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 왕인 내가 해도 된다 했다가는 사울 왕처럼 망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올바른 생각, 올바른 처신, 올바른 신앙 행동을 할 수 있는 사람, 자기 분수를 아는 사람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렇게 될 수 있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말씀, 요한복음 3장 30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30절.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대개의 경우 다른 사람들은 뭐 그냥 쇠하든지 말든지 나는 흥해야 되겠다, 이게 보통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거꾸로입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 세례 요한은 자신이 누군지에 대하여 분명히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오늘 본문의 분량이 너무 많아서 31절로 36절의 말씀을 제가 다 봉독하지 못하고 조금 줄여서 봉독했는데 31절로 36절 말씀 한번 화면을 통해서 한번 읽고 가겠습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위로부터 오시는 분으로 만물 위에 계신 분이고 세례 요한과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땅에서 난 땅에 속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만물 위에 계신 분이고 세례 요한 자신은 피조물인 인간이다. 이걸 말한 겁니다. 뿐만 아니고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셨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말씀 자체이신 분이고 세례 요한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분인 것이시죠. 뿐만 아니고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한량없이 주시는 분이요 만물을 다 그 손에 주신 분인데 반해서 세례 요한은 이스라엘 전체에 소문난 선지자이긴 했지만 제한적 능력을 가지고 있는 한 사람의 인간에 불과할 뿐이라는 걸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선포할 때부터 예수님의 구원자 되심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은 쇠하여지고 예수께서 흥해야 되는 분명한 하나님의 뜻과 자신의 사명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나를 알고 주 예수님을 깊이 알면 알수록 주님을 높이고 나 자신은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위치와 신분을 모르고 곧 분수를 모르는 사람들이 엉뚱한 말을 하고 엉뚱한 행동을 하고 자기가 그리스도라는 둥, 메시아라는 둥, 감람나무라는 둥, 포도나무라고 어쩌고 하여튼 이상한 말들로 사람들을 미혹해서 속이지만 망하는 길로 달려가는 거예요. 우리가 속지 않아야 되고 우리 자신에 대한 본분을 잘 파악할 줄 알아야 됩니다. 교회 안에는 예수의 이름을 빌려 자신이 높아지고 대접받고 출세하고 성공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예수의 이름으로 낮아지고 예수의 이름으로 자신을 희생하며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부류에 속하는 사람들이에요? 생각해 봐야 돼요. 교회를 섬기면서도 나를 좀 자랑하려고, 돋보이려고, 내가 이 교회에서 이만큼 하거든, 그렇게 자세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낮아지고 낮아지고 겸손하고 겸손하고 다른 사람 섬기는 사람을 예수님은 세례 요한처럼 그가 큰 사람이다 이렇게 인정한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내 스스로 높아지려 하면 망할 수밖에 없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세례 요한이 한 말 우리 마음속에 꼭 새겨야 돼요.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주 예수님을 높이고 우리 자신은 더 낮은 자리에 내려갈지라도 기쁨으로 감수하고 온전히 하나님 섬겨 신앙의 삶을 사는 아산천호교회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례 요한의 참 큰 고백을 마음에 새깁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세례 요한을 본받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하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 나를 높이 세우려 하는 어리석은 사람 되지 않게 하시고 낮아지고 낮아지고 더욱더 겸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 주 예수님을 그 이름을 높일 수 있는 일에 일평생 하나님 앞에 힘껏 헌신하고 충성할 수 있는 아산천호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귀한 교훈이 되게 해주신 것을 감사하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